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던 중 계시를 받아 기록한 계시록은 약 2000년이 되었어도 그 뜻과 실상을 아는 자가 천상천하에 한 명도 없었습니다. 거짓 목자들이 자기를 높이기 위해 계시록에 대해 아무 증언 없이 자의적으로 증거하고 책자까지 만들어 유포하였으나 이들은 모두 거짓 증거였습니다. 계시록 책에는 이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아십니까? 믿습니까? 핍박 잘하는 목사님들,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계시록을 가감하고도 누구를 이단이라고 핍박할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핍박한 신천지는 계시록을 예언뿐 아니라 그 실상까지 통달합니다. 하면 누가 천국에 들어가고 누가 지옥 유황 불 속에 들어가겠습니까? 신천지는 핍박하는 개신교들에게 대중 앞에서 계시록 중심으로 공개 성경시험을 쳐서 누가 이단인지 확인하자고 수차 제의했으나 아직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발 나오세요. 왜 못 나옵니까? 공개 성경시험을 쳐서 이단과 참단을 구분합시다. 신천지의 약속의 목자는 성경을 교회에서 배우지도 않았고 신학교에서 배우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시골 농민의 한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하나 신천지의 목자가 증거하는 말은 예수님이 계시록을 성취하는 현장에서 보고 들은 그것을 지시받은 대로 증거하는 것입니다. 개신교 목자들은 신천지에게 이단, 이단이라 하였고 신천지는 거짓말을 가르치는 개신교 목자들에게 거짓 목자라고 했습니다. 신천지는 누가 이단인지 확인하기 위해 신천지에게 이단이라고 하는 개신교 목자들에게 대중 앞에서 공개 성경 시험을 치자고 수차 제의했으나 개신교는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본 개신교는 대다수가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 누가 이단이고 누가 정통인지 성경시험으로 확인해 보자는데 개신교는 왜 응하지 않습니까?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을 실상까지 통달합니다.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의 예언과 실상, 곧 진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천국의 소망을 둔 신앙인이라면 진리 앞으로 나아왔을 것입니다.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대로 창조되었고 계시록을 통달하였습니다. 아멘. 해서 신천지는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확인해 보십시오.